그러면 첫째, 블록을 이용한 몸놀이 한번 살펴볼까요? 네. 블록을 이용한 몸놀이를 살펴보면은 아이들이 크고 가벼운 종류의 블록을 이용하면서 즐거움을 느끼고 또 자신의 몸을 이용하면서 움직임의 즐거움을 예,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즐거움을 계속 지속시키기 위해서는 더욱더 적극적으로 놀이에 참여하도록 해야 되겠죠. 둘째 어, 특징은 블록을 이용한 가상놀이인데요. 영아들은 개개인의 경험이나 표상 능력을 발휘하기도 하고 또는 단순하지만 다양한 구성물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이 구성물을 가작화하여 상상력의 범위를 더 폭넓게 넓혀 나갑니다. 셋째, 우리 블록을 이용한 짓기놀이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친구나 선생님의 어, 블록 구성물을 따라 짓기도 합니다. 친구하고 마주보면서 친구하는 놀이를 지켜보고 따라하기도 하고 또 이때 우리 선생님 역할 아시죠? 옆에 앉아서 같이 선생님이 만드는 예, 흉내만 내더라도 아이들은 굉장히 즐거움을 느끼죠. 그리고 어, 때로는 우리 영아들은 자신만의 생각에 의해서 이렇게 뭔가 쌓아도 보고 예, 펼쳐도 보고 하면서 몰두하고 있습니다.